자, 냉장고 추첨하기 직전이라 아주 반응이 뜨겁습니다, 지금.
예?
대표님 이제 추첨하셔야죠.
우리, 예, 우리 직원들 지금 걸러내야 돼. 지금 걸러내야 돼.
제발이요.
그렇죠?
추첨해주세요.
예. 자, 자, 나와봐요, 이제. 자, 비스포크 추첨이 있겠습니다. 자, 주작 의심하실까봐 컷 편집 없이 그냥 바로 하는 거고요.
네. 네.
자, 여기 정말 많은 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네, 볼까요?
예.
아,
진짜 한 분 한 분 다 감사합니다.
다 읽어보신 거죠, 대표님?
예, 다 읽어봤습니다.
네.
제가 혹시나 우리 직원이 달았을까봐 한번 걸르고, 예, 걸르고 했습니다.
아, 지금 보고 있었나요? 네.
자, 그래서 정리하니까 이렇게 수십 명, 수십 분이 이렇게 있으시거든요.
네.
네, 여기를 다 이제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그래서 컨트롤 C. 자, 그 다음에 여기 이 추첨기가 있더라고요.
네.
여기 이름 추첨으로 해서 여기다가 컨트롤 V.
네.
자, 천천히 올려볼게요. 다 있죠?
네.
예, 누락 없습니다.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죠. 자, 제가 이 버튼을 누르면 여기에 이제 당첨되신 분 이름이 뜰 거예요.
네.
아이디가.
네.
자, 눌러볼게요.
네.
자, 두, 두구, 두구, 두구.
쓰리, 투, 쓰리, 투, 원.
자, 합니다. 투, 원.
과연 콩이님!
콩이! 콩이님.
콩이님 댓글 두 줄이만 한번 볼까요?
아, 아, 맞아.
저희도 두 줄 이상, 이상이기 때문에.
자, 우리 기준이 있죠.
네.
고정 댓글 아시죠? 두 줄 이상이에요. 제 피씨 그 유튜브, 피씨 유튜브 기준 두 줄이니까 제가 엄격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아이디가 뭐였죠? 콩이님. 자, 콩이님.
아, 댓글 정말 많네요.
네, 진짜 많이 달아주셨어.
콩이님 과연.
콩이. 어, 길어.
와우. 한번, 한번 읽어주실래요?
됐어. 자, 콩이님.
한번 읽어주세요.
콩이님 축하드립니다.
댓글 한번 읽어주세요.
네, 역시 이벤트도 역대급, 인테리어도 역대급. 진성은만의 독보적이고 조화로운 인테리어 너무 훌륭합니다. 더욱 제가 인테리어를 맡겨야겠다는 확신이 듭니다. 큰 평수로 갈아타기 했는데 기대됩니다.
오.
어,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콩이님께는 저희가 따로 연락을 드릴 거고 직접 전달하면서 한번 인터뷰도 담아보려고 하거든요. 따로 연락을 드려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진성은입니다. 오늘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충남 논산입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요, 저희가 무료 나눔 이벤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무려 비스포크 냉장고에 당첨되신 우리 구독자님이 계셔서 제가 직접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희 비스포크 냉장고 전달하는 것을 찍고 인터뷰도 좀 할까 하는데요. 진짜 저희 이거 무료 나눔 이벤트 주작 없이 정말 <laughs> 투명하게 하고 있으니까 그것 좀 보여드리고 같이 인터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어, 흰색이네?
고객님 고르셔.
아닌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강아지가 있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진성은입니다.
네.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여기다 설치.
아, 오늘 여기다 설치하나요?
네네.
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논산시에 살고 있는 남편하고 저 여섯 살 된 비숑 같이 살고 있는 오십 대 주부 김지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너무 떨려요. <laughs> 너무 떨려요.
<laughs> 잘하시는데요?
너무 떨려요.
요번 이벤트에 응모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진성은 디자인을 구독하고 있었어요.
네네.
그래서 종종 이벤트가 있다는 걸 알고 있었고, 댓글 두 줄 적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라서 댓글 두 줄 적고 응모했는데, 만약에 저에게 그런 기쁨의 기회가 주어진다면 너무 기분 좋은 일일 것 같아서 기꺼이 응모했고 이렇게 당첨이 되어서 <laughs> 너무 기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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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정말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laughs>
당첨됐을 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남편하고 저녁 식사를 하고 있는데 핸드폰을 보는데 당선을 축하합니다. 콩이 이렇게 닉네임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아니 여보 우리 이렇게 당첨됐어 하면서 우리 콩이가 복동인가 봐 하면서 너무 좋아가지고 그날 밥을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너무 기분 좋았어요. 그것도 비스포크 냉장고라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 저희 진성은 디자인을 구독하게 된 이유가 있으실까요?
<laughs> 네. 제가 이천이십 년도 말에 서울 신축 아파트에 입주를 했는데 저희 네 명 가족이 살기에는 조금 좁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 년 만에 갈아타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삼십사 평으로 갈아타기를 했는데 그때 사 년 뒤에 입주 계획이 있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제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할까 이런 걸 생각하고 고민하고 하다가 유튜브에서 진주를 발견한 거죠. 진성은 디자인이라는 진주를 발견하게 되어서 구독을 하고, 진성은 디자인 선생님이 저희 집을 인테리어를 해주시면 정말 간결하고 디자인이 너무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너무 강하게 받아서 제가 구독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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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laughs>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얘기를 잘해 주셔서 너무 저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더 기분 좋아요. <laughs> 연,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저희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 똑같은 인테리어가 아닌 거주자의 삶과 마음을 읽을 줄 아는 진성은 디자인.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꼭 구독해 주시고 종종 이벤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댓글 두 줄 적는 건 너무 어렵지 않은 이벤트니까 저와 같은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꼭 잡으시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음.
<laughs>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인터뷰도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또 저희 이렇게 칭찬 많이 해주셔서 저희도 참 복받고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사 년 뒤에 꼭 인테리어를 맡기겠습니다.
아, 정말 그때 되면 저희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최고의 집을 꾸며드리도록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얘가 콩이랍니다.
네.
콩이, 아이 귀여워.
복덩이.
네, 복덩이에요.
복덩이 콩이.
<laughs> 네.
<laughs> 얌전하네요, 진짜. 너무 이렇게 바리바리 해주시는데.